야, 담배 안 꺼? 이 새끼들이 이거 몇 학년이야?
오토바이 타다가 쩍새한테.
걸리면 돼, 안 안 돼, 돼, 안 돼.
네. 아, 아니, 아니.
요즘 아이들 보면 학교 안 다니는 아이들이 많지?
Madbros.
아, 안녕하세요, 육은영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인천 투어를 한번 해보고 어떠한 재밌는 일들이 일어날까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제가 어울릴 만한 옷들은 굉장히 많네요. 여기 보면 약간 이건 실크 느낌이라 부드럽고 좋네요. 여기 보면 다 제 스타일 옷들. 네, 사이즈가 안 맞습니다. 구구 사이즈라. 이런 것도.
살짝 서보시겠어요?
여기 가발 한번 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같은 머리 있나요? <laughs> 어울릴 만한 혹시 머리 있으면 추천 좀 한번. 다른 건 없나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피디님 봤을 때 어때요? 예뻐요?
어, 예뻐.
왜요? 왜? 왜 뛰어와? 아, 그래? 어디서 뛰어온 거야? 아, 진짜로? 몇 학년이야?
중이에요.
아, 그래?
애들이 막 매번 뛰어와서 찍어달라 그러면 귀찮을 것 같긴
어, 전혀, 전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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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아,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거야? 사줄까?
네.
알았어, 사줄게, 가자. 담배 피는 거 같은데? 주머니에 담배 아니야?
아, 저 핸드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잘생겼네. 머리 스타일도 멋있고. 너희들 막 애들 괴롭히고 그러지 않지? 아, 맛있게 먹어.
쌤, 애들 은근 잘 사주시는데.
저 아이들은 좀 조그마한 추억이라도 만들지 않을까 생각해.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 이뻐서. 얘들아, 왜, 왜, 왜? 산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그러다 보면은 사진 진짜 많이 찍.
아, 저는 다 찍어줍니다. 저 보면 사진 찍어달라고 하세요. 제가 진짜 매번 얘기하는데 저 별거 아니라 사진 찍어주면 저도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찍어달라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시크야. 얼굴이 시크하네.
진짜 시크하네.
어, 시장이 엄청 크네.
선생님 뭐 하세요?
여잔데요? 네. 어디 가는 길이야?
뒷방이요.
요즘 어린아이들 디팡 많이 타더라. 재밌어? 뭐가 재밌어 그게?
그냥 튕기는 게 재밌어요.
선생님도 사람 잘 튕기는데. 야, 이건 뭐야? 트리트먼트. 머리나 감고 갈래? 시원하게? 아, 너무 가발 쓰고 다닐 때 너무 더워가지고. 얘들아, 담배 피려고? 미안합니다.
막 그냥 그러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 제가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들이 제가 종종 있어요. 진짜로. 너무 어려 보여서 뭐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성인, 애기 엄마 막 이런 경우들이 있더라고. 야, 담배 안 꺼? 이 새끼들이 이거 일로와, 일로와. 학생이 담배 피우면 안 되지, 골목에서. 몇 학년이냐? 열여덟 살? 왜 자퇴했어?
미래 그 직업하고 안 맞아가지고.
뭐 하고 싶은데?
아, 저 래퍼 했는데.
저 광고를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또 여기서 담배 피고 있으면 안 되지. 얘들아, 모여다니면서 담배 피지 마. 골목에서 이렇게 담배 피고 있으면. 근데 쟤네들은 담배를 보자마자 꺼가지고. 아, 몰라.
올려다가 바로 내려놓던데.
에. 안녕, 얘들아. 몇 학년이야? 아, 그래?
네, 손 놓고 있다 주머니에 손 바로 빼는데.
나는 손 빼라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담배 안 꺼, 담배?
뺄게요.
이렇게 길거리에서 사람들 많은데 담배 피고 그러면 안 돼.
네.
너 이거 뭐야? 다 피어싱.
피어싱.
학교 안 나가?
저 학교 나오지 말래요.
왜?
몰라요.
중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되는데 담배 이렇게 피고 학교도 안 다니고 그러면은 선생님 너무 안타까워서. 너 학교 안 다니면 뭐해?
집에서 게임해요.
학교 나가고 너 하고 싶은 거 하고 즐겁게 살아야지. 담배 피고.
게임하고 그러면.
맞아요.
진짜로?
네.
왜?
학교 애들이 잘 안 놀아줘요.
진짜 만약에 지내면서 정말 힘들고 그러면 선생님한테 메시지해. 뭐라도 해도 잘 할 것 같은데.
그쵸?
반가워하고 좋아하는 거 보면 성격도 되게 좋네. 담배 끊어?
네.
아니, 요즘 아이들 보면 학교 안 다니는 아이들이 많지? 저렇게 어리고 이쁜데 벌써부터 꿈이 없고 그냥 그러니까 겉모습만 보면 담배 피고 학교 안 다니고 그러니까. 근데 얘기 몇 마디 나눠보면 착한 아이들 엄청 많거든. 너무 이쁘게 생긴 아이가 학교도 안 다니고 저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구십 도로 인사해 주신 분들이 계세요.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만 해주셔도 되는데. 야! 야! 찍혔을지 모르겠는데 파리가 콧구멍으로 들어갔거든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아, 구독자! 아, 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은 사랑입니다. 어, 저희 기억 안 나요?
아, 또 우리의 추억.
끔찍이하고 저하고 예전에 키즈밤이라고 해서 구월동에 있는 호텔 더 디자이너스 여러분들 연인끼리 오기에도 너무 잘 됐고 가족끼리 놀기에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야, 너희들 학생 아니야? 학생이 담배 피우면 안 되지. 몇 학년이야?
일곱 살.
열일곱 살? 학생 담배 피우면 안 되지. 담배 피려고 그랬지? 학생이잖아. 너 담배 피려고 왔지, 너희들도. 담배 피지 마. 야, 너희들 피지 마. 이거 몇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이 얼굴에 그렇게 구멍을 뚫었어.
학교 안 다녀요.
학교 안 다녀?
검정고시 땄어요. 내년에 고등학교 가요.
왜, 왜 학교를 안 가?
왕따당해서.
왜 왕따를 시켜, 누가?
그냥 애들 사이 안 좋아하는데 왕따 시켰어요.
진짜로? 아니, 너무 착하게 생겼는데 누가 왕따를 시켜? 이뻐갖고. 꿈은
뭐야?
선수.
운동선수 어떤 거?
저 무에타이.
무에타이? 잘해?
팔 년 배웠어요.
나중에 선생님 로우킥 한번 차줘. 뭐 못된 짓 하고 그러면 안 돼. 네. 동생들 데리고 다니면서 못된 짓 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오토바이 타다가 쩍새한테 걸렸어요.
걸리면 돼, 안 돼?
네. 아, 아니, 아니.
안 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는 학교 다녀?
아니요.
너 왜 안 왜?
네.
몰라요. 싫대요. 저는 애들이 떨궜어요, 갑자기.
그래갖고 널 괴롭혔어?
네.
뭐 음료수 하나 커피 말고 마실래? 너는 뭐가 되고 싶은데?
저 꿈이 없어요.
왜 꿈이 없어? 열여섯 살이 꿈이 없으면 어떡해. 진짜 어린 나이고 좋은 나이잖아. 꿈을 갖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겁게 살아야지. 왕따 시키거나 괴롭히거나 진짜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그것 때문에 힘들고 막 못 버틸 것 같으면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학교 애들 괴롭히는 사람 진짜 가만 안 둡니다. 어떻게 되는지 알죠? 아! 이렇게 됩니다. 너네 뭐 마시고 싶은 거 있어?
아마추 먹고 싶어요.
아마추 뭐?
아이스티 먹고 싶어서 먹고 싶어요.
그래, 뭔거 할 때 뭐라도 먹어. 담배 피지 말라고 사주는 거야.
네.
해시커피가 있었으면 해시커피로 가야 되니 아이들 그냥 간단한 음료수 한 잔씩 사주려고 왔습니다. 검정고시 잘 봐서 꼭 가. 그리고 너 하고 싶은 거 뭔지 잘 찾아보고, 알았지? 위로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안 했죠? 간다. 가자. 사고 치지 마. 다음에 보자. 안녕하세요. 못생겼. <laughs> 아니야. 자, 일로 와.
아니, 근데 호랑이 같아.
호랑이 같다고? 무서운 사람 아니야. 어. 아, <laughs> 귀여워. 아, 나 너무 더워. 나 집에 가는 길에 사우나 가서 때 밀고 들어가야겠다.
그럼 여탕으로 가시나요?
<laughs>
찜질방 갈 때 핑크색 입는
나 진짜 이런 구석구석 동네 한 바퀴입니까, 컨텐츠? 아니, 이런 빌라 동네 한 바퀴를.
거의 대동여지다 쓰신다 보면 돼요, 이제.
대동 뭐라고요?
대동여지도.
어, 웬일이야. 아니, 야, 지금 한 네 시간째 돌아만 배 안 고픕니까? 코너 속의 코너 정피디의 동네 먹방 있잖아. 그거 언제 해?
인천하면 어딘지 아시죠?
어디긴 어디야? 잘 모르는데.
따라오세요.
에? 어딘데?
정피디의 동네 먹방!
짬뽕이랑
짜장면. 근데 진짜 짜장면 짬뽕밖에 없어요. 저기 탕수육도 남았는데.
아이씨, 저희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탕수육도 유명하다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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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을 먹어야 돼요, 항상.
바닷가 동네 한 바퀴 할 때는 회 먹을 수 있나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뭐 있나요?
해물칼국수.
해물칼국수.
<laughs> 촬영 그거 어떻게 됐어요?
디엠으로 보냈죠.
형이 드라이브에 올리라고 했잖아.
먹을게요.
그 편집 덜 됐다고 그랬는데. 근데 네가 한 번 얘 잠깐만 잠깐만. 아니. 짬뽕이 고기 짬뽕 느낌이고 국물 맛이 좀 진하고 일반 짬뽕하고 좀 맛이 달라요. 짜장면 어때요?
잘게 다진 고기가 엄청 많아. 네모난 고기들 있고 다진 고기들이 엄청 많고. 아,
탕수육! 와, 저희가 단골이라 또 이렇게 탕수육까지 저희가 인천 차이나타운 올 때마다 먹긴 하는데.
단팥죽 아니에요. 정피디의 동네 먹방 인천편 끝.
아, 너무 잘 먹고 갑니다. 또 오겠습니다.
너무, 너무 잘 먹어요. 살찌신 거 아니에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요?
처음 맞는 말. 그 제가 생일 때 제가 전통주 선물해 준 거 기억나죠? 여기서 산 거예요.
아,
우리 수상에 여기 차이나타운점. 우리 수상이라고 차이나타운에 있는 전통주 판매하는 곳인데 여기 오시면 다양한 술들을 다 직접 드셔보실 수도 있고.
한 번만 서주시면 안 돼요?
아, 지금 오늘 영업 안 해. 여기 오면 낮술도 먹고 막 하더라고. 나중에 한번 와요. 인천의 월미도 와봤습니다. 야, 저 바이킹 봐봐. 월미도도 사람이 좀 많이 없네요, 오늘.
왜, 왜?
바로 그냥.
벌써 깜깜해져가지고 해가 그래 늦게 떨어지긴 하네.
그럼 저 가다가 좀 내려주세요.
저거 타고 왔어, 저거. 아니, 지하철 타고 왔어, 지하철. <laughs>
저번에도 지하철 탔다가 빌런 만나가지고.
빌런, 그럼 만날 때 전화 좀 하세요. 지하철 빌런 그거 혼내는 거 옛날에 참격하는 거 못 봤어?
그거는 꽁트였잖아요.
<laughs> 오늘 제가 인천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 정말 많은 분들도 아는 척 해주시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또 어떤 곳에서 여러분들 만날지 모르겠지만 원하시는 곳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육은영의 동네 한 바퀴였습니다. 안녕.